저희는 학생들에게 최고의 과학 수업을 위해 개념 외에도 실험과 토론, R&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개념을 익히고 문제풀이하는 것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실험과 토론을 기반으로 한 R&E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재미와 감동 있는 수업, 저희 와이즈만 영재입시센터가 책임지겠습니다. R&E의 정점에 서라!
양질의 질문은 내적 사고의 갈등 과정을 겪게 함으로써 개념을 안착시키고 주어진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게 합니다. 저는 이런 산파법을 통한 수업으로 개념을 강화시키고 심도 있는 문제풀이로 사고력을 확장시킵니다. 10년 고등 입시의 경험을 바탕으로 수능에 필요되는 기반 능력을 길러드립니다. 개념과 활용, 실험과 토론을 바탕으로 하는 상위 1%를 위한 수업을 제공합니다. 영재들의 입시는 달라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수업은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일방적으로 지식을 주입하는 형태의 수업이었습니다. 이제는 교사 위주가 아닌 학생들과 소통하는 수업으로 바뀌어야만 합니다. 학생들이 즐거워하며 소통이 되는, 학생들이 주인공이 되는 수업. 화이팅!
수학적 흥미와 개념을 바탕으로 다양한 수학 활동을 통하여 생각하는 능력을 키우는 수학 수업. 대치입시센터가 책임지겠습니다.
수학이 지루하고 따분한 과목이 아닌 즐겁고 재미있는 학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재입시센터 화이팅!
입시에서 내신의 비중이 커지는 만큼 자기주도 학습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영재입시센터에서 정확한 진단과 분석을 통해 내 아이에게 꼭 맞는 학습 전략과 방향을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늘 변화하는 입시와 정해진 답이 없는 우리 아이 조력하는 방법. 얼마나 고민이 많으십니까? 영재입시센터 학부모룸과 엄마학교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입시 요소들은 물론이고 우리 아이 성장에 있어 정량적 요소와 정성적 요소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장기적으로 부모님들이 기울이실 지혜와 노력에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3층 학부모 룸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 아이 집중한 컨설팅과 소통형 강연이 오전부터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센터 화이팅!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